안녕하세요. 한 주간 치과계의 핫한 뉴스를 모아서 전해드리는 주간 핫식스입니다. 6월 첫째 주 토요 핫식스 시작하겠습니다. 2022년 국제종합학술대회 및 제19회 국제치과기자재 전시회가 지난 27일부터 29일까지 서울 코엑스에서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Better Dentistry for Better Future라는 주제로 열린 SIDEX 2022 학술대회에서는 보철, 치주, 교정 등 63개의 강연이 펼쳐진 가운데 200개 업체 1,015부스 규모로 진행된 전시회에서는 출품 업체들에게 비즈니스의 장을 제공하는 한편 참가 업체의 기술 세미나 등 다양한 창구를 마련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 27일 SIDEX 2022 현장을 찾은 세계치과의사연맹 반야햐 회장과 SIDEX 조직위원회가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 반 회장은 치의학과 치과 산업의 활성화를 위해 시덱스에 방문했다며 한국과 서울시 치과의사회, 시덱스가 치과계의 세계적 이슈 해결에 중추적인 역할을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에 서울지부 김민겸 회장은 FDI의 발전을 위해 적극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통계청이 전국 1인 이상 일반 가구를 기준으로 2022년 1분기 가계동향 조사를 발표한 결과 치과 서비스 지출은 전년 동분기 대비 11.7% 상승했고 실질 증감률도 10.2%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전체 보건 지출 중 치과 서비스가 차지하는 구성비도 늘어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밖에 치과 서비스를 제외한 보건 지출 항목 중 전년 동분기 대비 증감률이 큰 순서로는 의료용 소모품, 외래 의료 서비스, 의약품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한국소비자원과 소비자단체협의회가 소비자 상담을 빅데이터로 분석한 결과 지난달 치과 관련 소비자 상담이 3월 대비 31.6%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비자원에 따르면 지난 3월 272건이었던 상담 횟수가 지난달에는 358건으로 늘었고 치료 결과에 대한 피해 보상을 요구하는 상담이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치협이 비급여 헌법 소원과 관련해 해당 분야의 전문 변호사를 선임해 헌재에 추가 의견서를 제출하는 방안을 추진할 전망입니다. 치협 비급여 대책위는 지난 23일 긴급회의를 열고 헌재에 추가 의견서를 제출하는 안건과 대리인 선임의 건을 오는 6월 정기이사회에 상정하기로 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박태근 협회장이 직접 참석해 사태의 심각성을 언급했습니다. 박 협회장은 위기를 기회로 삼으며 회원들을 위해 역할에 더 적극적으로 나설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
노무, 경영, 세무 등 사업주에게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정부 사업이 늘고 있는 가운데 10인 미만의 치과는 지원할 수 없어 그림의 떡이 되고 있습니다. 사업 신청에 제한이 있는 소규모 치과의 경우 구인난, 인건비 등 어려움이 있는데 여전히 정책적 지원에서 배제돼 아쉬움의 목소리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OSSTEM 임플란트.